이 양반 시밍쩌, 시진핑의 외동딸, 하버드에서도 존재감이 없었다. 미국 유학길에 올랐지만 평범한 유학생은 아니었다. 국가안보부 경호팀이 24시간 그녀를 지켰고 미국 FBI까지 협력해 그녀의 동선을 관리했다. 수업, 기숙사, 식당 모두 경호선 안쪽이었다. 마치 투명인간이 걸어 다니는 것 같았다. 졸업할 때까지 그녀의 사진은 단 한 장도 언론에 나오지 않았다. SNS도 인터뷰도 없다. 대학 관계자 몇 명만이 그녀의 진짜 정체를 알고 있었다. 1992년생, 항저우 외국어학원 출신, 2010년 하버드 입학 모범적인 엘리트 코스였다. 그런데 말이다. 시밍쩌만 특별한 건 아니었다. 장쩌민의 외손자 보시라이의 아들 모두 하버드 출신이었다. 입으로는 반미, 행동으로는 친미, 이중 플레이의 정점이었다. 그들이 미국을 욕하면서도 자녀를 하버드로 보낸 이유는 너무나 현실적이었다. 최고의 교육, 글로벌 인맥, 영어 실력, 그리고 혹시 모를 테러 확보. 재산과 자녀를 모두 해외로 옮겨두면 체제가 흔들려도 자신들은 안전하니까 말이다. 결국 공산주의의 수호자들은 자본주의의 품 안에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던 셈이다. 겉으론 이념, 속으론 계산, 이게 바로 중국 권력층의 진짜 교과서란 말이다.